안녕하세요. 쿠팡 배달을 오늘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삼 일 전부터 집에서 가까운 곳만 갈 수 있는 쿠팡을 신청해 가지고 배달 대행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설정에는 뭐 오토바이, 자전거, 자동차 이런 게 있는데 저는 그냥 걸어서 도보로 신청을 했고요. 그래서 집에 있다가 쿠팡 알림이 뜨면 근처 음식점에서 받아서 근처 주택가로 갖다 주는 요런 알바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고등학교 이후로 알바는 처음인데 그래도 재밌네요. 하루에 한 다섯 건 정도만 한다 생각하고 강제 백수잖아요, 제가 요즘. 뭐 음식점도 잘 되긴 하는데 배달이 많아서 사실 거기는 직원이 다 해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커피숍이랑 세탁소도 다 무인이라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영상도 찍을 겸 한번 신청해가지고 체험을 해보고 있고 지금 삼 일째인데 어, 생각보다 재밌어요. 운동도 되고. 이렇게 골목을 나와서 오른쪽을 보시면 저희 가게 우럭알탕 해물포차인데 저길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왼쪽으로 가면 지코바라고 치킨집에서 배달이 들어와서 제가 쿠팡 기사로 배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번 받아가지고 집에 가져다 드리는 거를 한번 찍고 있어요. 참 코로나가 정말 무섭네요. 제가 요런 거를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위험하게 다니는 게 아니라 걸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만 가기 때문에 크게 위험하지도 않고 살도 빠지고 건강에도 좋고 뭔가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거에 의미를 좀 두고 있어요. 자, 요렇게 받으면 백오십 미터 거리니까 빨리 가서 도착을 합니다. 도착하면 요즘 비대면 서비스라 보통 집 앞에 놓고 벨 누르고 가라고 해요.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도 필요 없고요. 문 앞에다가 내려놓고 얼른 벨 누르고 튀면 됩니다. 자, 놨으니까 벨 누르고 튑니다. 따다다다다닥 튀고 잘 놔졌나 확인하고 내려갑니다. 튀어! 이렇게 배달하면 한 건에 삼천백 원인데 한 십 분도 안 걸려요. 자, 이렇게 배달 하나 또 끝났으니까